지혜야. 지혜야?
여기 어디지?
지혜, 너 술 많이 마셨구나.
지금 몇 년도지?
몇 년도? 2004년이지.
이게 말이 돼? 정말 14년 전으로 돌아온 거야? 내 이름은 유지혜. 일도 답답, 미래도 답답.
저를 잘 서포트해줄 수 있는 여자와 결혼하면 좋을 거라고 어머니가 말씀하셨거든요.
연애도 답답하긴 마찬가지.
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. 누나는 귀인을 못 만나면 후회만 남는 팔자야. 근데 그런 사람이 앞으로 보이지는 않아.
기사님, 차 좀 돌려주세요.
오랜만에 우리 아들 냄새 맡으니까 너무 좋구나.
어머니!